보세요. 32번에서 a great, 어, 맞아. 엄청난 장점이 있다는 거야. 시장 메커니즘이 주는 엄청난 장점을 한번 체크해 봅시다. 자, 시장 메커니즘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시장 메커니즘에서는 사람들이 동기부여가 있다는 거야. 동기부여가 된다는 거야. 시장 메커니즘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 메커니즘이라면 사람들이 뭐 하냐면 드러내. 자신의 지식을. 야, 나 이거 알아요. 저요, 저요, 저요 한다는 거야. 시장 메커니즘에서는. 자, 근데 이것은 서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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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알아요 하는 것은 어디에서 있냐면 반대쪽에. 자, 시장 메커니즘과 반대되는 개념이 결국에 뭐냐면 strategy situation, 전략적 상황이에요. 자, 전략적 상황이 들어가는 게 뭐 있었지? 정치적 협상이라든가. 근데 그 정치적 협상에서 얘들아, in which 요거 어법 알아야 돼. 그래서 한 글자로 바꾸면 where이야, 관계부사. 그 정치 협상에서는 it is wise, 현명합니다. 뭐가요? Let the other. 자, 협상은 나 아니면 반대잖아. 그지? 그지? 반대. 요렇게 있기 때문에 상대밖에 없기 때문에 one the other가 된 거죠. 뭐 어법 잘 보세요. 그 다른 상대 쪽이 뭐를 하지 않게, 알게 만들지 않는 것이 현명한 거지. 그러니까 모르게 만들어야 되지. 그러니까 내가 안다고 해서 나 알아요, 알아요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아까 마켓 메커니즘 뭐랬어? 나 알아요, 알아요. 근데 나 알아요, 알아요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 strategy situation입니다. 이해됐어요? 자, 알게 만드는 게 좋지 않다. 진짜로 뭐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아니면 얼만큼 생산할 수 있는가 이런 구체적인 정보를 모르게 해야 하는 게 전략적 상황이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시장 메커니즘에서는 날 드러내려고 하고 strategy situation에서는 let the other side know야. 알면 안 돼. 너는 아무것도 알면 안 돼. 자, 이런 분위기라는 거죠. 자, 근데 이제 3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시장 메커니즘 중에서도 perfectly competitive market이야. 완전하게 경쟁적인 마켓. 그러면 그 완전한 경쟁적인 마켓은 뭐냐면 they clear, 다 없어진다는 거야. 현장에서 물건이 다 팔린다는 거야. clear, 깨끗해진다고요. 깨끗해지는, 다 팔려버리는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leaves no room, 그래서 여지가 없어요. for 뭐에 대한, 그러한 전략에 대한. 아니, 그러니까 상대방이 몰라야 된다고 했죠. 전략적 상황에서는. 근데 생각해봐라 이 얘기야. 완전한 경쟁 시장 그게 어떤 거라고? 내가 물건이 있잖아. 다 팔려. 그 자리에서 다 팔리는 상황인데 뭘 제가 내 가격 안 말해주고 얼마에 사실 거예요? 이렇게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어차피 얘가 안 사면 다른 애가 사게끔 돼 있어. 내 물건은 팔리게 돼 있어. 근데 뭘 상대방한테 안 가르쳐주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에서는 뭐 이렇게 완전 경쟁 상황에서는 뭐가 필요 없다?
전략적 상황이라는 거 말도 안 된다. 왜 필요해? 아, 얘가 나한테 <coughs> 뭐 가격이 얼마예요? 좀 깎아주시면 안 돼요? 뭐 돈이 있어요? 없어요? 이런 얘기 하면 아, 됐어. 넌 가. 뒤에 가 사면 돼. 자, 이렇게 하는데 이게 전략이 왜 필요하냐고. 자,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만약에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지 않다면. 근데 보통 일반적인 many models assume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 얘기는 뭐냐면 많은 경제학자들이 경제 모델을 가지고 있지. 경제 모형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 모형에서 거의 대부분 시장 경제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가격을 고정시키지 않죠. 경제학에서 거의 가격이 고정되어 있는 사회는 어느 사회야? 공산주의 사회지. 시장 메커니즘이 아니잖아. 자, 그러니까 많은 모형들이 가정하고 있는 것처럼 가격이 고정적이지 않다면, 가격이 어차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 자, 여기서 잘 들어. 가격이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if를 썼지만 이거는 시장 메커니즘에서는 가격은 어떻다고요? 고정되어져 있지 않아요. 자, 그러면 사람들은 뭐 하냐면 조정을 한다라는 거야. 자신들의 행동을. 바로 반응한다는 거야. 어떻게? 즉각적으로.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그들의 선호나 그들의 환경이 변할 때마다. 이게 뭔 말인 것 같아? 자, 시장 메커니즘에서는 어떻다고요? 가격이 price가 정해졌어? 안 정해졌어. 우리 보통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공급이 적으면 이거는 supply, demand. 이렇게 됐을 때 가격 price는 이렇게 설정이 된다 이러잖아. supply가 많아지면 가격이 떨어지는 거고. 그죠? supply가 적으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이렇게 얘기하잖아. 자, 이런 반응이 왜 나오냐 이 얘기야. 뭔 얘기예요? 보통 가격이라는 게 쭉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 아니, 내가 별로 이걸 좋아하지 않아도 가격이 낮아. 우리 집 돈이 없어. 그럼 내가 이거 안 좋아해도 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사야지. 그죠? 돈이 없으니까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다면. 자, 그런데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지 않으니까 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내가 좋아해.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걸 사야 돼. 그치? 근데 내가 해보니까 그렇게까지 요즘은 좀 딴 게 나왔어. A가 있었을 때는 우리 뭐 보면 그래요. A라는 제품을 많이 썼어. 근데 엄마가 만약에 주방 세제를 쓰신다라고 생각을 해볼까? A를 썼어. 아, 이게 제일 괜찮아. 가성비도 좋고 막 그랬어. 그랬는데 B라는 세제가 새로 나왔거든? 엄마가 한번 써봤어. 그랬더니 오히려 A보다 이게 뭐 거품도 잘 나고 좋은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하니? 엄마는 바로 갈아탄다는 거야. 행동의 변화가 바로 온다는 거야. 왜? 가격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얘가 뭐 가격이 낮아지거나 올라가거나 아니면 얘가 만약에 가격은 얘 그대로여도 얘를 대신할 게 있어. 그러면 글로 움직인다는 거야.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으면 내가 얘를 싫어도 써야 돼. 근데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지 않으니까 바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야. 내 생각에 맞게. 그 정도의 내가 이 정도를 주고 이 가격에 쓸 필요 없는 것 같아. 아, 저게 더 난 것 같아. 바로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즉각적으로 바꿀 수 있어요. Whenever their preference라든가 그들의 상황이 변하면. 자, 그러니 그 얘기는 완전 시장, 이런 시장 마켓 메커니즘에서는 고객이 뭘 할 수 있다는 거. 내 물건을 계속 사는 게 아니라 바꿀 수 있다라는 거. 행동이 바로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들은요. 자, 뭐를 할 수 있냐? 그들의 욕구를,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물건 만족을 못 시켜. 그럼 어떻게? 아니, 나 안 사. 그지? 또 어떤 게 있냐면, 자, 그들에게 optimal은 뭐야? 최적의 이익을 gain, 이익을 provide, 제공해 주지 못하는 물건은 안 팔아. 이익이 안 나. 그러니까 사는 사람은 만족하지 않으면 안 사. 그죠? 그다음 파는 놈도 뭐야? 아니, 이거 팔아봐야 이익이 하나도 안 나. 오히려 내가 이 물건 파느냐고 점원을 쓰니까 더 돈이 안 돼. 그럼 팔 필요가 있어요? 어, 없지. 문 닫아야지. 그치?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행동의 변화라고 얘기했잖아요. 여기에서. 사람들이 즉각적으로 행동을 조정합니다. 조정하는 게 이거예요. 어, 나 만족스럽지 않은데? 바꿔. 어, 이익이 안 되는데? 바꿔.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건 시장 체계에서 이런 거죠. Maybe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스위칭, 바꿀 거라는 거야. 이 사람들이 이익이 안 나니까 그러면 나 바꿔야겠다. 다른 걸로 전업해야겠다. 그래서 우리가 시장에 갔는데 맨날 맛있는 돈가스 팔던 집이 있었어. 어, 없어졌어. 엄마, 왜 없어졌지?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주인이 똑같은 사람이야. 근데 바꿨어. 아니, 이거 탕후루 생각하면 돼, 얘들아. 탕후루. 탕후루 그렇게 좋다고 난리 치더니만 어떻게 됐어요? 바로 분위기가 바뀌니까 어떻게 안 먹잖아. 요아정으로 갈아탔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은 야, 탕후루 먹느니 좀 아껴가지고 요아정 먹고 싶어. 그러니까 어떻게 했지? 탕후루 다 버리고 요아정 갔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먹어. 그러니까 탕후루 파는 사람도 어때요? 이익이 안 나니까 바로 어떻게? 그럼 우리도 요아정 팔아야겠네.
이게 가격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으면 아까 얘기했잖아. 만족하지 못해도 가격이 되게 낮거나 이런 제품들이 있지. 그러면 내가 가격이 완전 고정되어져 있으면 만약에 새로 나오는 물건이 어떤 가격적인 면에서의 메리트가 없으면 몰라도 만약에 내가 기존에 쓰고 있던 물건이 가격이 완전 다 고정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게 낮은 가격이라면 어떻게? 내가 좀 덜 만족해도 어때? 쓰겠지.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얘기를. 응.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거는 가격이 즉각적이기 때문에 내가 더 다른 걸 쓸 수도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결국에 이 사람들은 업종을 바꿀 것입니다. 자, 6번 보세요. If 만약에 그들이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가 있냐? 이건 물건 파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어떤 동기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어. 그 동기적인 문제가 뭐냐면 fall into denial. 그래서 동기적인 문제를 갖고 있어서 나는 인정을 못 하겠다. 이 사실을 나 인정하지 않을 거야 이럴 때. 근데 무슨 사실이냐면 there's no demand, 수요가 없다. 그들의 제품에 대해서 수요가 없다라는 거를 내가 인정을 못 하겠어 라고 얘기한 거야. 동기부여가 있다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이를테면 내가 전 재산을 털어서 탕후루 집을 세웠단 말이야. 이해됐어요? 탕후루 집을 세울 때 어떻게 했어? 내가 전 재산을 때려 박았어.
그래가지고 나 막차 타가지고 6개월밖에 장사를 못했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탕후루 안 먹는데. 자, 그럼 내가 인정할 수 있겠어? 못하지. 내 전재산을 꼬라 박았는데 아직 그 꼬라 박은 돈의 반도 못 찾았는데 내가 그래서 아, 이제 우리 탕후루는 안 먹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버리면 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쫄딱 망한 거지. 그럼 뭔가 다른 걸 생각해야 되지. 자, 그러니까 그렇게 못해. 아니면 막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진짜 영혼을 갈아넣어서 막 있는 돈 없는 돈 다 해가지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우리만 나만 만들 수 있는 거를 했어. 나의 젊은 시절을 다 밀어 넣었어. 그래서 가게를 열었거든요. 근데 내 건 맛이 없대. 내 건 맛이 없대. 인정할 수 있겠어? 내 평생이 들어간대. 내 젊은 시절이 다 들어간대. 자, 이런 게 동기부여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야. 내가 사람들이 내 음식을 안 찾는다, 내 물건을 찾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내가 인정해야지 무슨 변화가 생기는데 내가 그거를 부정할 수밖에 없는 동기적 문제가 만약에 내가 있어. 이해됐어요? 그러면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야? 물건이 안 팔리는데 아까 물건이 안 팔리면 이익이 안 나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다른 제품으로 갈아타야 된다 그랬지. 근데 내가 다른 제품으로 갈아탈 수가 없는 거야. 왜요? 인정을 안 하니까. 내 물건이 필요 없다라는 거 인정을 안 하니까. 자, 그러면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느냐? 그게 아니야. 시장이 어떻게 한다라는 거야? 그들에게 가르쳐 준다는 거야. 그 동기부여적인 문제가 있어서 내 물건이 필요 없다라는 걸 인정 못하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방식으로 brutal way 해서 굉장히 잔인한 방식으로 설명을 해준대. 뭐라고? 그들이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좋다 라는 것을 대놓고 그렇게 보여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뭔 얘기예요? 안 산단 얘기지. 안 산단 얘기지. 결국에 내가 내 물건이 필요 없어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원래는 다른 물건으로 갈아타야 돼. 다른 물건을 팔거나 해야 돼. 근데 내가 아, 난 진짜 포기 못하겠어. 나는 그냥 내 물건 계속 팔 거야 라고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사줘요? 안 사. 그럼 어떻게 되지? 빚은 더 늘어나겠지? 그러니까 뭐라고 설명한 거야? 굉장히 잔인한 방식으로 그들에게 야, 너 이 물건 안 돼. 다른 물건 팔아야 돼 라고 알려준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 정리가 됐어요? 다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 뭐라고? 시장 메커니즘을 설명했고 시장 메커니즘에서는 사람들이 어떻게? 나 이거 알아요. 내 마음, 내 마음 봐봐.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걸 그대로. 자, 그러니 시장 메커니즘에서 나 이 물건 별론데? 라고 해서 어, 내가 별론지 아닌지 모르겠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별로라고 느끼면 나 별로야. 그러니까 그렇지.
안 사니까.
지식을 보여준다는 얘기 이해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 시장 메커니즘에서는 내가 사고 싶으면 사고 사기 싫으면 안 산다는 얘기예요. 어. 자, 그런데 이거와 반대되는 상황은 뭐라고 얘기한다? Strategy situation. 전략적 상황이라고 얘기하고 전략적 상황에서는 봐봐. 뭐 미국 대통령 만나고 뭐 해? 아, 그럼 그 새끼는 전략적 상황이 아니구나.
거의 트럼프는 시장 메커니즘에 의해서 협상을 하죠. 정치 협상인데 미친 새끼가. <laughs> 자, 그리고 다른 나라 정상들은 다 뭐야? 전략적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트럼프는 자기가 원하는 걸 다 말하지. 마켓 메커니즘. 그죠? 그 다음에 거기에 가 있는 다른 나라 정상들은 다 어때? 자기 마음을 말 못하지. 돈 안 주고 싶어도 준다고 얘기하거나 뭐 나중에 어 좋아요 좋아요 하고 협상하거나, 그지? 이게 strategy인 거야. 자, 그러니까 이 얘기를 왜 했냐? 시장 메커니즘에서는 사람들이 사고 싶으면 사, 안 사고 싶으면 안 사. 이거야. 자, 전략적 상황이면 잘 모르게 하는데 전략적 상황 중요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없어도 되는 말이에요. 너네한테 시장 상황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전략적 상황이 있는 것 뿐이야. 자, 그리고 나서 뭐라 하냐면 3번에서 더 이제 강력하게 말을 해준 거야. 야, 완전 경쟁 시장은 어차피 물건이 다 팔려. 자, 그러니까 저 전략적 상황과 연결해서 말하는 거야. 와서 우물쭈물 살지 안 살지 표현 안 하는 애는 필요해, 안 해? 안 해. 얘가 없어 다른 애가 살 거니까. 자, 그러니까 이거에서는 아예 의미가 없다. 자, 이 3번까지 가면 이제 시장 메커니즘 설명해주고 전략적 상황 설명해주고 이 시장 상황에서는 전략적으로 행동하면 먹힌다, 안 먹힌다? 안 먹힌다 얘기한 거야. 자, 4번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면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자, 가격 그게 이게 이해가 안 된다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지금 우리 마켓 메커니즘을 얘기하잖아요. 반대의 개념으로 그 전략적 상황 말고 공산주의를 생각해봐. 자, 공산주의에서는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잖아, 뭐든지. 자, 그러니까 난 어떻게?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벌어들이는 돈에 뭐 약간의 유동적인 변화는 있겠지만 가격이 많이 낮아. 그러면 내가 만족감이 떨어져도 어떡해요? 가격이 싸니까 어차피 걔를 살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으면 행동을 자유롭게 하기가 어려워. 내가 그렇지.
안 드러나는구나.
내가 그렇지.
선호하는.
내가 선호하고 뭐 한다고 해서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지도 않고 그 고정이라면 내가 원한다고 뭐 하지 않고 그다음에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으면 물건이 많이 팔려도 이익이 더 남아도 이 사람도 뭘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원활하게 안 돌아가겠죠? 이해돼요? 아니, 지금 사는 입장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다라고 하면 사는 사람도 좀 불만족스러워도 이건 가격이 낮으니까 난 계속 살 수밖에 없어. 그죠? 그 다음에 가격이 원래 높으면 어떻게 되죠? 아니, 이게 사람들의 반응이 좋으면 가격이 원래 올라가야 맞잖아. 그러니까 판매자 입장에서 그 이익이 돼야 맞지. 근데 이거는 사람들이 많이 사도 가격을 더 올릴 수 있어, 없어? 없지. 자, 그러니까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으면 그렇기 때문에 many models 많은 모형들이 그렇게 간주하고 있다라고 얘기한 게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으면 시장 경제는 성립이 안 돼요. 이 얘기하는 거야. 자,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다면 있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 가격이 유동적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다는 거야. 가격이 오락 내락 오락 내락 하니까 인기 없으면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내리면 반응이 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사람들은 바로바로 바꾼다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행동을 바로 바꾼다. 자, 그 행동을 설명합니다. 5번에서 사는 놈은 안 사. 만족스럽지 않으면. 파는 놈은요. 이익이 안 나오면 이제 안 팔고 어떻게 된다는 거야? 딴 물건으로 팔아야겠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 6번에서는 뭐냐면 그러면 이제 완전히 팍팍팍 돌아가는 거야. 시장 경제가. 그치? 가격이 고정되어져 있지 않으니까 만족이 안 되면 가격이 만약에 그 자리에 있거나 하면 안 되니까 내가 그냥 안 사면 가격이 떨어지겠지. 그죠? 반대로 아, 내가 팔아도 이익이 없다면 내가 얘를 안 만들거나, 그죠? 딴 걸로 하니까 뭐 가격이 조정되겠지. 자, 그런데 무슨 문제가 있냐? 어떤 사람이 물건을 파는 사람이 동기적인 문제가 있어. 아버지께 받은 가게야. 난 이거 하나밖에 없어. 평생 동안 이것만 했어. 자, 그래서 내 물건에 대한 수요가 없다는 걸 내가 인정해야 돼. 그러면 내가 이익이 안 나니까 딴 물건으로 갈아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내가 내 물건이 수요가 없다라는 걸 인정 못하면 나 딴 물건으로 갈아탈 수 있니 없니? 없잖아. 그치? 없게 되기 때문에 그럼 그냥 그렇게 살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야. 시장은 가만두지 않는다는 거야. 왜요? 사람들이 안 살 거니까 바로 이동을 했을 거 아니에요. 나는 그대로 있어도 내 물건이 팔릴 거야 라고 해도 사람들은 이미 어떻게 됐어? 어? 이거 별론데? 라고 해서 다른 걸 사버릴 거니까 이 물건 전혀 팔리지 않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잔인한 방식으로 시장은 그 사람에게 알아들어 이 새끼야 라고 얘기한다는 거야.
근데 사실을 부정하는 게 왜 동기적 문제예요? 동기적 문제가 무슨 상관이에요?
아, 그게 이제 만약에 어떤 사람이 그냥 내 물건이 안 팔려 라고 부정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예시야. 그 사람의 그냥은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다 인정해야지. 그렇잖아요. 근데 어떤 동기적인 문제가 있어. 내 마음에. 동기적인 문제가 아까 내가 얘기한 대로 내가 평생을 여기에 다 올인해가지고 이 가게 하나밖에 없어. 내 인생에.
네.
어, 내 인생에 이 가게 하나밖에 없는데 내 물건이 안 팔린다고? 이게 이걸 인정할 수 있어? 만약에 내가 있잖아. 전 재산을 다 꼬라박아가지고 탕후루 집을 차린 지 6개월밖에 안 되는데 이제 사람들이 탕후루 안 먹는데 라고 한다고 해서 내 머릿속에서 어, 이제 내 물건은 팔리지 않는구나. 잽싸게 다른 걸로 갈아타야겠는 걸 이런 생각을 해? 못 한다는 거야. 사람이.
뭔가 뭐뭘 할 그런 마음.
그러니까 이 동기, 그러니까 내가 이 사업을 접을 동기가 안 생긴다는 얘기지. 동기적 문제라는 게. 이해됐어요? 동기적 문제라는 게. 내가 이 사업을 접어버릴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이 접을 수가 없어. 이게 동기적 문제죠. 자, 이런 동기적 문제가 있어가지고 내가 내 물건에 대한 수요가 없다라는 걸 내가 인정할 수 없어. 그러면 그냥 시장이 굴러가느냐? 아니라고. 시장이 확실하게 알려준다는 거야. 사람들이 물건을 안 사니까 어떻게 했어? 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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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그죠? 빚을 더 지겠죠. 그래서 brutal way로 가르쳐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됐어요?
네.
네. 얘는 요약도 좋아요. 이런 애들은 경제 지문이기 때문에 이 어법도 좋고 꼼꼼히 보셔야 돼요.
네.